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버려진 건물을 열 곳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프리피아트 체르노빌 원자력 발전소. 천구백팔십육 년 체르노빌 원전 폭발 사고로 인해 주민 오만 명이 하루아침에 떠났습니다. 놀이공원, 학교, 병원이 그대로 남아있어 시간이 멈춘 듯한 분위기이며 방사능 때문에 삼십 킬로미터 반경이 출입 제한 구역으로 지정됐습니다. 이. 하시마섬. 천팔백 년대 석탄 채굴로 번성한 섬이었으나 천구백칠십사 년 폐광 후 무인도가 됐습니다. 콘크리트 건물이 바다 한가운데 폐허로 남아있어 유령섬이라고도 불립니다. 일제강점기 한국인들의 강제징용이 벌어졌던 섬이기도 합니다. 삼. 미시간 센트럴 스테이션. 천구백십삼 년 개장했으며 한때 미국에서 가장 웅장한 기차역 중 하나였으나 디트로이트의 경제 붕괴와 함께 천구백팔십팔 년 폐쇄됐습니다. 황폐한 모습이 영화 배트맨, 슈퍼맨에도 등장합니다. 사. 크라코. 중세시대에 건설된 마을이었으나 지진, 전염병, 전쟁 등을 겪으며 주민들이 떠났습니다. 지금은 유령도시가 되었지만 관광객들이 많이 찾는 명소이며 영화 공공칠 퀀텀 오브 솔러스와 패션 오브 크라이스트 촬영지로도 사용됐습니다. 오. 비하이브 마켓. 천구백 년대 초반 번성했던 쇼핑센터였으나 대형마트의 등장으로 쇠퇴했고 결국 천구백칠십 년대 문을 닫고 지금까지 버려진 상태입니다. 고딕풍 건축물이 미스터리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육. 린다 맨션. 천구백 년대 초반 화려한 귀족 저택이었으나 소유주의 죽음 이후 방치됐습니다. 내부는 아직도 고풍스러운 가구와 그림들이 남아있어서 유럽에서 가장 아름다운 유령저택이라 불리고 있습니다. 칠. 콜만스콥. 한때 다이아몬드 광산 붐으로 번창했지만 광산 고갈 후 천구백오십 년대 폐허로 남았습니다. 사막 한가운데 위치하여 건물 안까지 모래가 가득 차 있으며 사막 속의 유령도시로 불리며 사진작가들에게 인기 있는 장소입니다. 팔. 호텔 델 살토. 폭포가 내려다 보이는 절벽 위의 호화로운 호텔이었으나 경제 문제로 폐업했습니다. 이후 호텔에서 투신 자살하는 사람들이 많아 자살호텔이라는 오명을 썼습니다. 현재는 박물관으로 바뀌었지만 여전히 음산한 분위기입니다. 구. 그레이트 스키피즈 성. 천팔백 년대에 지어진 아름다운 성이었으나 전쟁과 정치적 혼란으로 방치됐습니다. 유럽에서 가장 유명한 버려진 성 중 하나로 관광객들에게 인기 있지만 내부는 붕괴 위험이 있어 출입이 제한됩니다. 십. 샤토 미란다. 십구 세기 프랑스 혁명을 피해 도망친 귀족이 세운 성이며 이십 세기 중반에는 고아원으로 사용되다가 천구백구십일 년 이후 완전히 버려졌습니다. 한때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버려진 성이라 불렸지만 이천십칠 년 철거됐습니다.
이 리스트는 역사적 의미, 규모, 미스터리한 분위기 등을 고려해서 선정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욱 흥미로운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